배짱이 좋다. 이런 말 들어본 적 있죠? 배심이 든든한데 배포가 크다. 이게 전부 다 우리의 배, 명치 뭐 이런 거 관련된 거죠. 우리가 우리말이 이렇다면 영어는 어떨까요? gut, 창자, 배란 뜻인데요. 이게 바로 우리가 말하는 배짱, 결단력, 본능과 관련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visceral 이런 단어, 이거 내장이라는 뜻인데요. 이것도 본능적인 뜻이 있습니다. 이와 같이 우리말과 영어가 동일하게 인간 신체의 배를 배짱, 결단력이라고 말하는 것은 우연의 일치일 리가 없죠. 인간은 이와 같이 뭔가 공통된 뭔가를 갖고 있기 때문에 언어를 쉽게 배울 수 있는 이유예요. 근데 이것을 가로막고 있는 것이 뭘까요? 바로 강의예요, 오히려. 이 강의가 여러분들의 쉽게 이해할 수 있는 걸 더 어렵게 만들고 있습니다. 규칙을 정해서. 자, 영어와 한국어 약간 과장한다면 같은 언어라, 언어다 라고 봐도 과언은 아닐 거예요. 자, 그 정도로 영어 강사의 가르침은 필요 없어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자신의 본능을 믿으세요. 자, 밑에 지문 한번 같이 볼까요? 보시면은 우리가 신체에 느끼는 것과 그쪽에 느끼는 게 동일하다는 걸 알 수 있거든요. 거기서 의미를 끄집어내는 겁니다. 우리가 몇 번 말씀드렸지만 우리 어린이 동화에서 그 정답을 얻을 수 있는데요. 개구리가 뭐가 됩니까? 왕자가 됩니다. 누가 봐도 개구리 왕자는 비슷한 특질을 우리는 구체적으로 논리적으로 찾을 수 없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그대로 아이들이 전 세계 아이들이 이해를 합니다. 자, 그렇게 모든 단어는 그렇게 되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We might think that. 우리는 아마도 이렇게 생각할 거예요. Our gut instinct. 우리의 본능적인 육감. 이 gut가 아까 창자였잖아요. 창자의 본능이다. 직역하면 그렇게 됩니다. 그럼 우리가 배심을 생각하시면 돼요. 배짱이란 말을 생각하시면 되겠죠? 우리가 배짱의 본능, 아주 육감, gut, just inner feeling. 우리 육감은 단지 내적 느낌, secret, 비밀스러운 은밀한 interior voice, 내, 내부의 목소리, 뭐 이런 거라고 생각하죠. 뭐 그러나 in fact, 사실상 그것은 shaped by perception something visible, 볼 수 있는, 눈에 보이는 어떤 것을 감지함으로써 만들어지는 거예요. Around us, 우리 주변에 있는. 그러니까 시각적인 것을 지각해서 만들어지는 거란 거죠. 우리 육감이라는 게. Such 이를테면 facial expression, 얼굴 표정 같은 거. 그리고 vi, 어, visual inconsistency, 시각적으로 불일치하는 것들은 so fleeting, 굉장히 빨리 지나가기 때문에 지나가서 often we are not even, 심지어는 aware we are notice it, 우리가 그것을 알아채지 못했, 알아챈 것을 몰라요. 알아챘는데 알아채는 걸 모른다는 거죠, 심지어는.
Psychologists now, 심리학자는 지금 think of this moment, 이러한 순간을 visual matching game, 시각을 일치시키는 게임, 뭐 이렇게 돼 있죠. 이런 걸로 하고 생각하고 있다. 우리가 바로 관상이 그러한 경우가 되는데요. So stress, rushed, tired person, 스트레스를 받았거나 분주하거나 피곤한 사람은, 지친 사람은 is more likely to resort this visual matching, 이러한 시각적 매칭, 일치시키는 것과 그런 것에 의존하는, 그런 것에 기대는 에, 그럴 가능성이 더 높습니다. 그래서 when they see a situation, 그들이 어떤 상황을 볼 때 in front of them, 그들 앞에 있는 어떤 상황을 봤어요. 눈으로 보는 거죠. 시각적인 거예요. They quickly match, 빠르게 그것을 a sea of past experience, 바다와 같은 과거의 엄청난 경험에 매치를 시킵니다. Store in the mental, 정신에 그러한 knowledge bank, 지식 뱅크에 저장되어 있는 그걸 매치시켜서 and then 그 다음에 based on match, 하나가 매치가 되면 그 매치의 기초에서 they assign meaning, 의미를 information, 그 정보에다가 in front of them, 그들 앞에, 앞에 있는 정보에 의미를 부여하죠. 관상이 바로 그 대표적인 케이스가 되는 겁니다. 사람이 살다 보니까 너무 복잡하고 어렵고 하니까 이렇게 생긴 사람은 이런 짓을 하더라. 이렇게 생긴 사람은 나랑 맞더라. 라는 아주 간편한 그런 의미를 부여하게 됩니다. The brain then send a signal. 뇌는 그 다음에 시그널, 신호를요. To the gut에 보냅니다. 이게 주의할 표현인데요. gut는 창자라고 했죠. 내장에 보낸다. 내장에 보낸다 의미가 맞을까요? 이제부터 번역이에요, 여러분들. 그러면 그냥 gut에 보내요. 우리의 몸에 보내는 거죠. 한마디로. 우리의 본능에 보내는 겁니다. 본능에. 본능에 보내요. 우리 직감 같은 데 보내는 거죠. 직감에. 그러면 그 직감이 many hundreds of nerve cells, 수많은 신경세포들을 갖고 있어요. 이거는 직감이라는 게 신경세포? 창자라고 봐도 괜찮겠죠? 우리의 장에 보내고 우리 장은 수많은 신경세포를 갖고 있고 두 가지가 막 공존해도 해석이 똑같이 됩니다. 직감으로 보내고 직감은 결국은 수많은 신경세포를 갖고 있으니까 so 그래서 어, visceral feeling, 우리의 장기 느낌, we get in the pit of our stomach, 우리 위장의 pit, 구멍, 이게 뭘까요? 명치가 돼 있죠. 우리 명치에서 얻은 그런 내장의 느낌. 이렇게 하면 되게 뭔가 이상하죠? 뭐 장기가 나가고, 그렇죠? Brain이 결국에 신호를 내장에다 보내고 그 내장은 수많은 신경세포가 있고 음 이게 더 맞을 것 같기도 하네요. Brain이 있으니까. So 그래서 이제 내장에서의 느낌, 우리 명치에서 얻은 내장의 느낌과 butterfly feeling, 우리가 느끼는 나비의 느낌. 자, 이것도 이상해지죠?
나비라는 것은 우리 내장에 나비가 있으면 퍼덕거리니까 심장이 막 뛴다는 얘기예요. 이해가시죠? 그래서 이걸 직역해도 좋고 아니 추상적으로 개구리를 아까 말씀드린 왕자로 바꿔도 좋아요. 그래서 뇌는 우리 신호를 직감에 보내고 직감이라는 건 수많은 세포가 있으며 그래서 이 직감적인 본능적인 느낌, 우리 명치에서 느껴지는 안에서 끓어오르는 직감의 느낌, 제 추상적으로 해석할게요. 이제는 우리 안에서 끓어오르는 그런 직감적 본능적인 느낌과 그다음에 우리가 느끼는 어떤 심장이 뛰는 느낌은 결국 cognitive processing system, 우리의 인지적 어떤 처리 과정의 시스템의 결과이다. 이렇게 해석해도 맞고 아니면 개구리를 왕자로 바꾸는 게 아니라 개구리 그 자체 해석하면 뇌가 창자에 신호를 보내고 창자에는 수많은 세포가 있으며 그래서 내장의 느낌, 우리가 명치에서 느낀 내장의 느낌과 그 다음에 우리가 느끼는 나비, 이상해지죠. 그렇죠? 여기서, 여기서 이상해집니다. 나비가 됩니다. 그렇죠? 나비는 이러한 인지적 과정의 결과이다 라고 이제 말해도 맞는 것 같고, 근데 무슨 말인지는 다 아시겠죠? 우리가 눈으로 보는 것이 결국에 어, 첫 번째 말했던 문장 가볼까요? 우리가 생각하는 본능, 그렇죠? 육감이라고 했죠. 육감은 느끼는 거, 육감은 내부의 느낌이라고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우리가 눈에 보이는 뭔가를 봤을 때 나오는 것이다 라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나온 거죠. 그래서 이렇다라는 얘기를 한 겁니다. 자, 하여튼 자, 이렇게 뭐 번역보다도 항상 여러분 명심해 둘 것은 저게 맞나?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그런, 그런 말이구나 알고 배짱 있게 해석하시고 어, 이와 같이 어떤 추상적인 것들을 지나치게 막 고민하실 필요 없고 아, 이런 내용이구나 알면 된 겁니다. 이렇게 모든 언어는 정확하게 표현하기가 힘든 이유가 다 이와 같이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거 기억나시죠? 어휴. 대신 그 개구리와 개구리와 왕자의 관계를 생각하시면 개구리와 왕자는 같은 사람이었다는 거, 그 정도 생각해 주면 좋을 것 같아요. 배가 창자가 곧 배심이다 라고 하는 거 같은 말입니까? 배하고 배짱 같은 말이에요? 배심과 같은 말입니까? 우리는 이렇게 개구리와 창자를 동일하게 보는 것처럼 아까 말한 것도 동일하게 볼 수 있다. 그래서 아까 만약에 여러분들이 직관한다면 gut instinct를 이것을 창자의 본능이라 말하면 되게 이상하잖아요. 그렇죠? 음, 그렇다고 해도 아까 맨 마지막에 나온 에서는 꼭 창자가 같기도 하고, 네, 이렇게 개구리와 왕자를 혼용해 쓸 수 있다. 우리는 이런 것을 번역할 필요 없다. 그냥 이렇게 말하는구나 너 라고 알면 되는 겁니다. 아셨죠?
중요한 포인트는 우리는 모든 것을 다 포용할 수 있는 능력을 갖고 있다. 하물며 영어마저도. 그러니 영어와 한국어의 차이점을 알려주면서 뭔가 있는 듯한 가르치는 그런 가르침은 됐어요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